자세 그대로 수직으로 뛰어올라 공중에서 자세를 바꿔 그대로 그 자리에 착지했다. 근육의 구성을 무시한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이었다. 에? 미안, 너무 놀라서 기절해버렸어. 있잖아, 그런 건 나만 그래. 나만 그래. 후카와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아, 시체다. 저기 죽어있네. <laughs>
なんだこりゃ。
역시 머리를 부딪힌 게 잘못됐나? 세계는 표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9회 초와 9회 말처럼 진실도 거짓도 말이야. 모선해녀분님 hi hi 반갑습니다. 왠지 무섭다고나 할까요? 말투 바뀌지 않았나요?